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부산 광안동 광안자이 아파트 5월 실거래 내역 및 타입별 최저가 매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5월 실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5월 실거래 내역이 21년도 8월 달에 23층이 14억 4,500에 거래 이뤄지면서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23년도 3월 6일자로 12층이 8억 5,600에 거래 이뤄지면서 23년도 최고가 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5월 8일자로 2층이 7억 4천에 거래 신고되면서 23년도 최저가 갱신을 보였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총 8개 동 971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저 10층에 최고 34층까지 되어 있으며 20년도 8월 6일자로 사용 승인이 됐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를 보면 1.14대가 되겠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5월 달에 7억 4천대에 실거래 신고가 나왔는데 매물대역을 한번 보면 하단이 8억 2,500대, 상단이 11억대 매물대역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네이버 매도가를 한번 살펴보면 낮은 순으로 정리했을 때 84A타입 2층 남서향이 8억 1천만 원 선에 5월 18일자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101동의 1층 남동향도 8억 4천대 매도가 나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 매도가하고 실거래 가격하고 차이가 꽤 많이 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타입별 최저가 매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59 타입을 살펴보면 낮은 순으로 정리해보면 108동의 저층 남서향 59 타입으로 매매 7억 선에 5월 2일자로 올라와 있고 107동의 고층 남동향도 매매 8억 선에 5월 15일자로 올라와 있습니다. 73 타입 보겠습니다. 73 타입 108동의 1층 남서향은 7억 선에서 매도가 5월 17일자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06동의 73 타입 중층 남동향이 7억 3천 선의 매도가 나와 있습니다. 100타입 보겠습니다. 100타입은 104동의 2층 남동향이 12억 선에 5월 13일자로 올라와 있고 104동의 14층 남동향도 13억 선에서 매도가 나와 있습니다. 타입별 매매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73 타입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73 타입 같은 경우는 22년도에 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7억 9천대를 보였는데 23년도 1월에서 4월 달까지는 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6억 8천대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1억 1천만 원 정도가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84.57 타입은 한 건 22년도에 10억 7천 선의 거래가 이루어졌었고 100 타입 같은 경우도 22년도 한 건이 14억 선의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전체 거래 건수를 보면 21년도에 8건, 22년도에 5건, 23년도 현재까지 11건 거래 이루어졌는데 23년도 월별 매매 건수를 보면 2월 달에 2건, 3월 달에 5건, 4월 달에 4건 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20년도에 준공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향후에 매물이 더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거래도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